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임영웅에 대한 종합 뉴스 채널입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임영웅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다양한 소식통을 통해 정보를 수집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가수 임영웅에 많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임영웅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어제 포브스 잡지로부터 초청장을 받았습니다. 포브스는 미국의 비즈니스 잡지이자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임영웅은 이 초청을 받고 많이 놀랐습니다. 구체적으로 포브스 편집장인 스티브 포브스는 임영웅을 이 잡지와의 인터뷰에 직접 참석하는 것을 미국으로 초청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포브스 대표자가 임영웅의 소속사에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해 한국의 포브스가 선정한 한국 최고 수입원이 있는 아티스트 톱삼십에 이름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올해는 광고주들의 성원을 받아 임영웅의 수입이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포브스 편집장도 임영웅이 현재의 성공을 위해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왔다는 이야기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포브스 편집장은 임영웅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임영웅이 삼성그룹과 협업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예계의 한 관계자는 임영웅이 삼성그룹과 협력한다면 그의 수입이 두 배로 늘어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코로나십구 상황이 통제되면 이번 인터뷰에 참석하기 위해 미국에 갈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통제되면 이부진 사장이 임영웅과 함께 미국에도 갈 것이라는 소문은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임영웅은 이 문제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 년 초 인기리에 방영된 티비조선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최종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